그런데 이렇게 발효를 시키게 되면 이지씨지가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요. 근데 우리가 우롱차, 우롱차는 발효를 약간 발효시킨 거예요.
네. 음.
그러니까 이씨가 좀 떨어져.
네.
근데 발효를 많이 해버리면 이지씨가 더 많이 떨어져요.
음.
그게 완전 발효한 녹차가 뭐예요?
네.
홍차하고 보이차 같아요.
음.
우리가 우리 환자분들이 우리 누가 암에 걸렸다 해가지고 뭐 중국이나 가가지고 뭐 보이차 좋은 거다고 사다 주고 하잖아요.
음.
그런데 실제 우리나라에 먹는 우전이나 그 다음에 일본의 말차, 아까 말차 했잖아요.
음.
말차. 말차는 찐 거예요.
음.
녹차를 가지고 찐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지씨가 높아. 항암작용이 높아.
음.
그런데 사실은 이게 그 완전 발효를 시키는 이런 녹차들은 크게 효과가 떨어져요.
음.
그래서 어, 녹차는 항암 작용이 좋은데 어떤 녹차를 먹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.
네. 음.
말이에요.
음. 음.
그리고 아까 후추 같은 경우는 후추뿐이 아니라는 거예요.
네.
모든 양념.
양념.
양념은 다 항암 작용이 있다.
음.